안녕하십니까. 이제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우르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고 2번? 근데 2번보다도 그러니까 이 조합은 옛날부터 3이라 우르곳 백스 딜러 아무무 세트 쓰레쉬 탱커 굉장히 캐리가 많은 조합이라 저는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인수 하나 만들고, 자, 여기 우르곳을 봐주시면 공격 속도를 공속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구인수 3개를 넣으면 굉장히 높은 그런 공격력이 나오는 거예요. 일성 기준 150. 하트 잠깐 보고 가감 만들고 2번? 뭔가 재조합기가 있다 보니까 도박하고 싶어가지고 가자. 괜찮아요. 도박하면 그만입니다. 돌려버려가지고. 오케이, 춤꾼 고고. 좋은 거 다 나왔네. 저거 정소는 나중에 3이라 주면 돼요. 이 시즌에는 아칼리 카서스 이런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3이라가 잘 죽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정손 게 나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처형자 가지고 있어가지고 치명타 버릴 일도 없고. 응? 와, 이거 3이라 크라켄 공격력 많이 오르네요? 다음은 저건가? 예? 이기는 거 아니죠? 올려. 그냥 깨지면 깨진다 생각할게요. 어라? 스태틱은 안되고 보호막? 입힌 피해 20%를 보호막으로 바꾸기 때문에 진짜 완전히 끝절 크랙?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써보자. 일단 구인수는 많이 만들어 놓을게요. 끝절 크랙 되나 이거? 보시면 이 상태로 육안으로 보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한번 봐봐야겠다. 딜량을.
이기겠죠? 오히려 좋고. 그리고 여기 마저를 보시면 일성이라 그런 건가? 제가 이 판에 좀 많이 겹쳐가지고 이게 우르곳이 안 나올 거예요. 아무리 좀 많이 늘려줬다 그래도. 그래가지고 2번을 먹고, 마음 같아서는 끝절을 버리고 싶은데 한 번만 더 써보고 버릴까요? 그래도 늦지 않으니까? 아직 카트는 좀 더 먹고 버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아, 보호막량 보니까 안되겠다. 볼 필요도 없었다. 돌리자. 나도 이거 주지. 일단 조금만 돌려볼게요. 오케이. 됐다? 돌리자. 잠시만요. 돌려보자 한 번만. 예? 와, 이거 버티면 우승인데? 승천이면? 그러니까 구인수가 결국에는 공격력을 많이 올리고 승천이 이제 마지막 한 끗을 해주는 건데 함정인데? 일단 3구인수 가봐. 차라리 얘 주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승천. 오, 근데 너무 많이 겹쳐가지고 이게 나오려나? 걱정이긴 하네요. 카서스 일단 버리자.
음악은 지워라. 이제 좀 조용하군.
3이라? 아, 그래도 오늘 우르곳이 주인공인데? 일단 이렇게 좀 쓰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지워라. 이제 좀 조용.
어, 뭐야? 예? 어, 나 이거 나왔었네? 몰랐네? 이러면 우승 가능. 오, 진짜 깔끔한데?
고월에서
얘 안 나오는 거 아니죠? 하하, 약간 좀 불안혀? 진짜 이러다 생우르곳 삼성 나오는 거 아니야? 곤란하구만. 아무튼 승천을 좀 봐보면 버티기 되지 않나 이게? 공격력 높은데? 안 되고. 택도 없는데? 일단 버려. 예?
음악은 지워라.
오케이, 너 없어도 돼.
좀 조용.
춤꾼 나이스. 사실 있어야 됐어. 이러면 가능하면 6춤꾼까지? 어?
네 무자비함을 인정하마.
아, 덱파워가 이렇게 많이 세지면 안 좋은데? 아니 이게 버티기가 되나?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하고 그래도 최대한 합리적으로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우르곳을 보시면 스킬을 썼을 때 공격력이 매우 많이 올라가요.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리고 앞에서 좀 버텨줄 세트까지 오케이. 근데 승천 좀 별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이거 변신 기다릴 동안 구인수로 공격력을 높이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게 저의 생각이거든요? 지금 이게 화력이 잘 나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몇 대 치면 죽는데 승천은 좀 별론 것 같죠? 슬슬 업이나 준비하자. 그러면 근데 3이라 구인수 좀 좋았는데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최종 병기 3이라? 아, 이건 다 붙어있기 좀 그런데. 일로 가. 요 느낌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자, 한번 봐보면 그러니까 우르곳이 공격력 올라가는 속도가 그냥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라가요. 어? 자, 하지만 이렇게 죽어도 3이라가 마무리. 무무삼성까지 오케이. 춤꾼은 6까지만 오케이. 잠깐 8춤? 승천 돌려버리자. 제발요! 야미! 정말 꿈의 조합 완성 직전. 자, 이 조합으로 1등 못하면 버그입니다. 아, 그래도 이거 무무삼성 하나 남았는데 이건 보고 와야 되지 않나 그래도? 그래. 됐죠?
일로 가자. 대기. 거물. Not bad. 오케이. 너 공속 빠르다. Static. Static이 아니었지! 바뀐 걸 까먹었다. 진짜 습관이 무섭다. 아리 삼성? 근데 지금 아리 뽀삐들 삼성 직전이라 이게 <laughs> 진짜 무섭다. 나 보여줘. 그리고 공격력 700 돌파 직전. 어? 아니 왜 695가 max지? 5.0 찍혔나요 지금? 이걸로 바꾸죠? 그리고 돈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pentakill 이런 것도 노리지 말고 이런 식으로 가자. 얘로 가자. 자, 일단 아리 삼성 나왔고요. 아리 삼성은 못 이길 것 같은데? 아허, 일단 어마어마하게 진짜 세긴 해요. 말도 안 되게. 자, 우르곳의 공격력은 이번에도 695가 max네요. 뭔가 다른 게 있나? 공속은 더 증가하는데? 이게 최대치를 정해놨나봐요. 자, 이번에 뽀삐 안 나오겠죠? 요걸 어떻게 이기죠? 뭐 아리한테 가기 전에 다 죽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한테는 안 져요? 이게 확실히 그러니까 이벤트성으로 나오는 맵들은 기물수를 조금씩 더 늘려줘가지고 잘 나온다. 너무 사코삼성이 이겼고. 매칭운으로 2등 안 될까요? 2등 만나면 내가 2등인데? 매칭운! 그렇지. 깔끔합니다.
기가 막히지? 나도 알아. 망치 조심하시죠.
내려와. 그러니까 쓰레쉬 스턴 한 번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나갔네? 근데 한 번만 도전해볼까요? 일단 잠수인 척하고 먹으라고? 알았다. 근데 지금 그 판단 당신 실수의 가능성 존재해요. 당신 실수한 거야 진짜로? 나 진짜 금방 뜨는데? 자, 일단 이거 앞에 두 명 죽고. 어라? 너무 빨리 죽었는데? 그럴만하긴 했어. 근데 잠깐만! 당신 역시 실수한 거다 그거?
실질적으로 1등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벤트 맵이라 그래요. 기물수 늘려가지고. 아무튼 깔끔했습니다.